사랑과 은혜와 성령 충만한 세븐즈 예배에 오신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인사해 볼까요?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축복합니다.
이번 주에 엄청 큰 행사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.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? 우리 케이콰이어 아는 친구들 있으세요? 어, 손 들었네? 네. 무슨 일이 있을까요? 네. 중고등부, 우리 중고등학교에 기말고사가 있는 주간입니다. 엄청 큰 행사예요. 네. 그래서 카페랑 식당이랑 엄마들이 많이 가는 미용실이 텅텅 비었습니다. 왜냐면은 아이들이 집에서 시험 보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많은 친구들이 큰 결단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우리의 자랑스러운 미래입니다. 우리 고삼들 손 들어보세요. 고삼 친구들. 아, 네, 고삼 친구들도 이렇게 많이 섰으면, 아, 이 우레와 같은 박수를, 네, 우리들의 미래입니다. 오늘 우리의 미래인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찬양을 통해 기쁨과 치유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조금 불편하지만 오늘은 시작할 때 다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? 다 일어나 주세요. 우리 오늘의 컨셉은 박수입니다. 박수와 댄스입니다. 우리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